안녕하세요, 코너스톤입니다. 오늘 저는 T4K를 좀 몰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아, 지난번에 전라도 광주에 가면서 한번 영상을 찍었었는데 그때는 차의 진동이 너무 심해서 영상이 제대로 안 나왔거든요. 뭐 그때 찍었던 거 잠시 보도록 할게요. 아, 방금 전에 진동이 너무 심해서 마운트가 자꾸 떨어지는 바람에 다시 좀 마운트를 바꾸고 앵글을 변경해서 촬영을 시작했습니다. 아, 지금 영상이 어떻게 보일지 모르겠는데 제가 지금 보기에는 카메라가 많이 떨리고 있거든요. 아, 그래도 지금 이렇게 고속도로를 달릴 때는 그나마 좀 승차감이 괜찮은데 세 가지 중요한 단점들, 승차감, 그 다음에 시트, 그 다음에 브레이킹, 이렇게 세 가지가 이제 좀 많이 불편한 점이 되겠고, 아, 지금 환경부 충전기 오십 킬로와트급으로 충전하고 있는데, 어, 충전 속도는 삼십 킬로와트 조금 이상 나오고 있거든요. 아, 배터리가 십 퍼센트 이하가 되니까 옆에 거북이 표시가 나오면서 계속 경고음이 나오기 시작하네요. 아, 역시 초급속 충전기에 물리니까 팔십칠 킬로와트, 예, 이 정도까지 나오네요.
네, 지금 충전 시작한 지 한 십삼 분 정도 됐는데, 어, 이십오 퍼센트 정도 충전이 됐고, 어, 완충까지 남은 시간이 삼십팔 분이라고 나오네요. 지금 구십일 점 오 킬로와트까지 지금 충전 속도가 나오고 있, 있고요. 충전량이 오십 퍼센트를 넘으니까 충전 속도가 육십사 킬로와트 정도로 좀 떨어지네요. 아, 지금 또 휴게소에서 한 오십 킬로와트 정도 충전했고요. 뭐 거의 사십 분 정도 이제 걸렸습니다. 이 정도 수준이었기 때문에, 아, 이 영상을 편집하게 되면 너무 보시는 분들이 불편할 것 같아서 다시 지금 영상을 찍고 있고요. 어, 그때랑 좀 달라진 게 있습니다. 그거는 차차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비야디의 T4K, 뭐 여기저기서 리뷰를 보셨겠지만 중국산 트럭이죠. 그리고 T4K라는 것 자체가 Truck for Korea 라고 해서 한국 전용으로 나온 거죠. 그래서 봉고나 포터랑 거의 유사하고요. 물론 이제 비야디의 T4K는 일 톤 트럭이긴 하지만 뭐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어, 봉고 일 점 이 트럭 정도 수준으로 하체가 좀 보강돼 있고 보강돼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스프링이 너무 강해서인지 도로의 요철 같은 게 그대로 운전자에게 전달이 되고 거기 따라서 승차감이 아주 매우 안 좋은 편이었습니다. 고속도로에서도 막 떨리는 영상 보셨죠? 고속도로는 웬만큼 길이 좋은데도 그렇게 잔진동이 계속 올라오더라고요. 그게 너무 불편해가지고 하체를 좀 튜닝을 하게 됐습니다. 뭐 튜닝은 별건 아니고요. 허가가 필요 없는 합법적인 튜닝이 되겠고, 뭐 쇼크업저 뭐 교체라든지 스프링을 이렇게 딱 꽉 고속해, 구속해주는 헬퍼 스프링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거를 이용해서 어, 승차감을 좀 개선을 해봤습니다. 우선 저희가 T4K를 사게 된 건, 어, 기존에 디젤 트럭이 있었거든요. 뭐 그전에도, 어, 디젤 봉고를 계속 이제 몰고 있었는데, 이게 운송업은 아니지만 저희가 이제 유통업을, 기계 부품을 유통업을 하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지방도 가끔 가게 되는데, 어, 기름값이 이게 만만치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전기 트럭을 알아보게 됐는데, 봉고나 포터나 봉고 이브이는 주행거리가 너무 짧고 충전 속도가 낮아서 충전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린다는 단점이 계속해서 지적이 되고 있더라고요.
그렇다고 엘피지를 쓰자니 엘피지는 전기차보다도 솔직히 충전 인프라가 잘 되어 있지 않고, 거기다가 연비도 뭐 사실 따져보면 그렇게 좋지도 않고요. 그래서 뭔가 이제 좀 더 좋은 거를 현대기아에서 만들어주지 않을까 생각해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아, 그렇게는 아직까지는 계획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던 차에 BYD의 T4K가 이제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에 들어온 걸 알았고, 일단은 좀 지켜봤죠. 이 차가 어떨지 모르니까. 그런데 뭐 그렇게 나쁘지는 않은 것 같고, 특히나 이제 이런 모바일, 사실 전자제품이잖아요. 모바일 전자제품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충전이나 배터리 성능 같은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가장 기본적으로 갖춰줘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런 부분이 어느 정도 충족이 되기 때문에 어, T4K를 선택하게 됐습니다. 앞서 영상에서는 제가 세 가지의 단점을 지적했었어요. 먼저 승차감, 그 다음에 시트의 불편함, 그리고 좀 반응이 느린 거, 그런 걸 지적했었는데, 우선은 승차감 자체는 어, 너무 많이 안 좋았기 때문에 하체 튜닝을 통해서 개선을 했습니다. 어떤 걸 했냐면요, 어, 쇼크업저버라고 하죠. 전륜에 있는 쇼크업저버를 어, 튜닝 파츠로 교환을 했어요. 그래도 기본적으로 스프링이 좀 강하게 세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도로에 있는 요철이 그대로 진동으로 전해지긴 하거든요. 하지만 이제 쇼크업저버가 어느 정도 그 전달을 상쇄해 주기 때문에 어, 나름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 거기에다가 스티어링 댐퍼까지 달았거든요. 원래는 차체에서 오는 진동 플러스 이 핸들로 오는 진동이 되게 심했었어요. 그래서 오히려 그래서 오히려 조수석에 앉을 때에는 좀 더 승차감이 좋은데, 이렇게 운전석에 앉아서 핸들까지 잡게 되면 승차감이 진짜 많이 안 좋았었거든요. 근데 이 핸들에 진동이 진짜 많이 개선이 됐어요. 요 두 가지는 아주 필수로 해야 될 것 같아요. 거기에다가 이제 저는 헬퍼 스프링이라고 해서 그 앞뒤가 판 스프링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판 스프링이 여러 장 이렇게 겹쳐져 있거든요. 근데 이 스프링들이 진동을 받고 따로 놀게 되면 승차감이 더 안 좋아서 그거를 딱 잡아주는 뭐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 헬퍼 스프링까지 앞뒤로 하게 됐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후륜에 또 쇼크업저버를 교환할 수가 있어요. 그거는 코일 일체형의 쇼크업저버인데, 어, 저희 같은 경우는 뭐 짐을 그렇게 무거운 거를 자주 싣고 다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 쇼크업저버는 뺐거든요. 그래서인지 후륜 쪽에 좀 진동이 오면 승차감이 조금 안 좋아지는 경향, 경향이 있긴 해요.
그런데 뒤에 좀 짐을 싣고 이렇게 운행을 하게 되면은 뭐 그런 부분은 어느 정도 상쇄되고, 그 후륜의 쇼크업저버는 뭐 나중에 그것만 또 추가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번에 작업할 때는 하지 않았거든요. 뭐 그래도 나름 아주 괜찮은 것 같습니다. 어, 이전에 비해서는, 그러니까 튜닝을 하기 전에 비해서는 아주 많이 확 좋아졌고요. 하지만 트럭이라는 걸 감안하고, 그리고 봉고나 포터 이브이가 정말 서스펜션이 잘 튜닝이 된 국산 자동차이기 때문에 그 정도 수준, 그 정도 수준에 거의 근접한 것 같아요. 네, 튜닝을 통해서. 그래서 사실 따지고 보면은 봉고나 포터 이브이 같은 경우에는 뭐 승차감도 괜찮고, 뭐 차선 유지해주는 뭐 보조장치라든지 아니면은 adaptive cruise control 같은 첨단 사양들이 다 들어가 있는데, 가격은 사실 이 티포케이나 봉고 포터 이브이가 동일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주행거리가 문제가 되지 않는다면 사실 봉고나 포터 이브이를 사는 게 맞아요. 왜냐면 티포케이는 그러니까 서스펜션 튜닝을 위해서 추가 지출을 제가 봤을 때는 거의 무조건 해야 되거든요. 아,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단점이었던 이 시트의 불편함. 시트 뭐 다른 거는 뭐 어느 정도 괜찮은데 이 목 부분, 어깨나 이 목 부분, 머리 부분이 많이 불편했었거든요. 어떻게든 이 목 쿠션으로 개선을 해보려고 하는데 뭐 이게 어느 정도 좋아질지는 좀 더 적응을 해봐야 알 수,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반응이 좀 느리다는 거, 그거 말씀을 드렸었는데, 뭐 전기차를 타보신 분들은 대충 느낌을 아실 거예요. 뭐 악셀 밟으면 뭐 바로 나가는 전기차들도 많이 있지만, 어, 이 트럭 같은 경우에는 바로 나가지 않고요. 그게 이제 결국에는 무게에서 기인하게 되고, 그 다음에 브레이크를 밟을 때에도 좀 많이 밀린다는 느낌이 있어요. 그거는 그 회생제동과 물리 브레이크의 물리적인 브레이크의 그런 튜닝이 문제가 되는 거기도 하지만, 이 차가 트럭인 걸 좀 감안하고, 어, 다른 무거운 차들도 어느 정도 밀린다는 느낌은 있기 때문에, 브레이크가 밀린다는 느낌은 있기 때문에 그거는 어느, 어느 정도 감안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럼 이번엔 티포케이의 장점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제가 처음에도 이야기를 드렸지만 가장 중요한 건 배터리의 성능이에요. 아까 제가 백 퍼센트 충전했을 때 한 삼백오십 킬로미터 가까이 주행할 수 있는 것으로 나왔거든요.
뭐 여기저기 영상을 찾아보면은 여러가지 환경적인 조건이 잘 맞으면 사백 킬로미터 이상도 주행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하지만 어찌됐든 기온에 따라서, 특히, 특히 기온에 따라서 이 주행거리가 많이 차이가 나기 때문에 좀 추울 때는 한 뭐 삼백 킬로미터 정도? 지난번 광주 갈 때 그랬었거든요. 삼백 킬로미터 정도 갈 수 있는 것 같고, 어, 지금은 육 도고 한 기온이 십 도 이상 되게 되면 뭐 삼백오십 킬로미터 정도는 넉넉하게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난번에 충전 속도에 대해서 체크를 해봤었는데, 뭐 고속도로에 이제 초급속 충전기 같은 경우에는 구십일 킬로와트까지 충전을 할 수 있었거든요. 뭐 다들 아시겠지만 뭐 오십 퍼센트 이하일 때, 그 다음에 오십 퍼센트에서 한 뭐 팔십 퍼센트 정도일 때, 그리고 팔십 퍼센트 이상일 때 각각 충전 속도가 다르잖아요. 그런데 어찌됐든 최고 속도가 이제 구십일 킬로와트까지도 나온다는 거, 요건 상당히 좋은 점인 것 같아요. 그 상태로 뭐 십 분, 이십 분만 충전을 해도 뭐 백 킬로미터 이상 갈 수 있는 거리가 나오기 때문에, 그러니까 장거리 운행을 하게 될 경우에 뭐 분명히 한 번 정도는 쉬어야 되잖아요. 그때 충전을 조금만 해줘도 충분히 큰 무리 없이 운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체가 봉고나 포터 이브이에 비해서 조금 높다는 게 장점이자 단점이 될 수 있거든요. 뭐 그런 점이 있고, 그 다음에 사이드 미러가 생각보다는 커가지고 뭐 시야는 좀 더 확 트였습니다. 그러니까 차체도 좀 높고 사이드 미러, 미러도 좀 크기 때문에 전체적인 시야를 보는데 아주 수월하고, 물론 차체가 봉고나 포터 이브이보다 조금 커서 처음에 저-, 적응이 조금은 필요한데 어찌됐든 시야가 상당히 괜찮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티맵이 탑재되어 있거든요. 요것도 아주 괜찮습니다. 제가 한번 해볼게요. 아리야, 티맵 켜줘. 네, 이렇게 티맵이 실행됐고요. 아리야, 금천구청으로 안내해줘.
몇 번째 장소로 갈까요?
첫 번째.
금천구청까지 티맵 추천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수도권 제일순환 고속도로 서해안 고속도로를 거쳐가는 경로입니다.
이렇게 음성 인식도 아주 잘 되는 편이어서 내비게이션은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앞으로 우리나라에 들어오는 수입 승용차는 웬만하면 티맵으로 다 세팅을 해줬으면 좋겠어요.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전기차를 타게 되면 얼마나 돈이 절약되느냐, 뭐 이런 것도 안 따져볼 수가 없죠. 우선 저는 이제 완속 충전만 하기 때문에 완속 충전은 이제 칠 킬로와트 아워로 충전을 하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 아마 뭐 영 퍼센트에서 충전을 한다면 열 시간 이상 충전을 해야 될 거예요. 근데 역시나 이제 회사차하고, 어, 회사 근처에, 어, 완속 충전기가 있기 때문에 퇴근할 때 충전하면 다음날 아침에 충전이 다 돼 있거든요. 뭐 그런 식으로 운영을 하게 되고, 충전 단가가 킬로와트당 이백칠십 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그렇게 이제 백 퍼센트를 충전을 하게 되면 뭐 한 이만 원 정도 돈이 되는 건데, 이만 원 정도 돈이 들어가게 되는 건데, 어, 이만 원 정도에 한 삼백오십 킬로미터 정도 갈 수 있다고 볼 수 있고, 근데 사실 이제 영 퍼센트에서부터 충전을 하지 않거든요. 뭐 오십 퍼센트든 육십 퍼센트든 그 정도부터 충전을 하게 되면 만 원 이하로 충전 금액이 나오게 돼요. 아직은 저희가 이제 한 달 이상 운영한 게 아니라서 정확한 연료 비용을 뭐 산출해 볼 수는 없지만 대략 삼분의 일 정도는, 어, 연료비를 절약할 수 있고, 거기다가 이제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하이패스가 오십 퍼센트잖아요. 그렇게 따져보면 전체적으로 한 반 정도는 금액을 절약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기존 봉고쓰리 디젤 트럭을 천만 원 가까이 받고 팔았거든요. 그리고 이 차는 이천칠백만 원 정도, 그러니까 천칠백만 원 정도로 차를 교체하고 그 다음에 매달 연료 비용이 이제 절약이 되겠죠. 뭐 여기저기 유튜브에서 아마 전기차의 연료비랑 뭐 가솔린이나 디젤 연료비랑 비교하는 내용들을 들어보셨을 거예요. 저도 이번에 이렇게 전기차를 운영해 보면서 계산을 좀 해봤는데, 급속 충전만 하게 되면 제가 봤을 때는 그런 내연기관 자동차에 비해서 큰 메리트는 없어요, 전기차가. 그렇기 때문에 일반적으로는 완속 충전을 하고 가끔 필요할 때만 급속 충전을 한다고 했을 때, 음, 제가 보기엔 연료비가 내연기관 대비해서 한 오분의 삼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전기차가.
거기에다가 뭐 하이패스 할인, 뭐 세금 할인, 그 다음에 몇 개월에 한 번씩 엔진오일 같은 거 갈아줘야 되는 그런 걸 다 감안했을 때 뭐 한 달 내지는 일 년에 이 차를 운용하는데 들어가는 비용이, 그러니까 내연기관 대비해서 한 반 정도는 전기차가 절약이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 점들을 감안하셔서 t4K 트럭을 구매하시려는 분들은 제 영상을 참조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영상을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브레이크는 좀 적응이 필요할 것 같네요. 회생제동에다가 물리 브레이크 할 때 살짝 앞으로 더 나가고, 만듦새가 아주 뭐 깔끔하지 않은 거? 뭐 그거는 뭐 감안하세요.